컨디션 좋은 선수가 나간다. 한국 시리즈 1차전의 엔트리와 관련하여 이범호 감독이 한 말인데요. 실제로 통합 우승을 위하여 최상의 전력으로 한국 시리즈에 출전할 것을 천명했죠. 일단 한국 시리즈에 선착한 기아 타이거즈는 정규 시즌을 마치자 사흘간의 휴가를 즐기고 있죠. 그리고 9월 4일부터 한국 시리즈 데뷔 훈련에 돌입합니다. 하지만 이범호 감독은 몸은 쉬어도 머리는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요. 결국 30명의 엔트리는 물론 시리즈 선발 라인업까지 여러가지 구상을 해야 하기에 여러가지를 신경 써야 하죠. 몇 년 동안 기아에게 가장 약점으로 불리던 일루수도 예외가 아닌데요. 결국 일루수의 엔트리도 현재 컨디션을 보고 선택할 것으로 보이죠. 그러면 이범호 감독이 준비하고 있는 일루수와 관련된 옵션은 무엇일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컨디션이 좋아야 한국 시리즈 엔트리로 선발을 하겠다는 이범호 감독의 다짐은 그만큼 준비를 철저히 하겠다는 의미인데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기본 포지션 배치는 정규리그와 크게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투수는 충분히 내세울 만하고 내야수와 외야수 등은 대체 자원까지 완벽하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모든 포지션 중에 일루수만은 확실한 것이 없다는 것인데요. 몇 년 동안의 일루수 자원들과는 다르게 올 시즌의 흥미로운 대목은 일루수에 대한 옵션이 많아졌다는 점이죠. 올해 일루를 지켰던 주전은 이우성이었는데요. 하지만 이우성이 부상을 당하고 복귀한 이후에 타격 컨디션에 주춤해졌죠. 그 사이 변우혁의 타격이 일취월장해졌고 201안타의 기록을 가지고 있던 서건창도 고감도 타격을 펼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아의 입장에서 항상 고민이 많았던 자리가 일루수였는데요. 올 시즌에도 황대인과 나성범의 이탈에 일루수로 전향했던 이우성까지 일루에 전념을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시즌 시작과 동시에 이우성은 외야수와 일루수를 번갈아가면서 출전하면서 공백을 메웠습니다. 이우성은 작년 시즌을 마치고 외야수에서 일루수 변신을 시도했는데요. 일루수가 무주공산이라는 점을 고려한 시도였습니다. 마무리 캠프와 비시즌 기간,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까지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 일루수 변신에 성공했죠. 가끔은 외야수로 나서기도 했으나 이제는 일루수의 위치에서 확고한 주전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올 시즌 타격도 3할 타율을 웃돌며 고공행진을 펼쳤는데요.
그러다 6월 말 햄스트링 부상을 입고 40일 동안 이탈했습니다. 부상 이전까지 3할 1푼 7리의 타율로 강타선의 일원으로 활약했지만 부상으로 인한 재활을 마치고 40일 만인 8월 7일 복귀했죠. 그러나 부상 복귀 이후 121타수 27안타로 타율이 2할 2푼 3리에 불과했는데요. 이범호 감독도 타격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자 많은 우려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일단 이우성이 부상으로 빠졌던 순간부터 고민이 시작되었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이우성의 빈자리에 다양한 전략을 시도했죠. 가장 큰 점은 이우성이 빠지자 변우혁이 일단 기회를 잡았습니다. 땅볼 처리나 포구 등 수비력은 이전에도 안정감이 있었죠. 대신 타격적인 면에서 그동안은 뒷받침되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이범호 감독에게 기회를 부여받은 순간부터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전과 다르게 선구안이 좋아지고 불리한 카운트에서도 안타를 터뜨리는 등 대응 능력이 크게 좋아졌습니다. 타선에서의 신중함으로 결국 컨택 능력도 이전과는 다르게 매우 좋아졌죠. 백업 자원이나 대체 자원이 주된 출전이었기 때문에 규정 타석은 미치지 못했지만 168타수 51안타, 타율 3할 4리 5홈런 21타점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약점으로 평가된 삼진을 당하는 횟수도 줄었습니다. 또한 3루까지 백업이 가능하다는 장점까지 보였죠. 그만큼 수비적으로는 발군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우혁 외에도 서건창도 주목할 만한 선수인데요. 시즌 초 핵심 선수들의 많은 부상으로 인하여 공백이 된 내야에 투입이 되어 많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서건창은 개막 초반 2루와 1루수의 백업으로 중요한 몫을 해주었는데요. 풀타임 선발은 아니지만 서건창이 있음으로 해서 기아 선두질주의 한 축이었습니다. 주력 선수가 한 명씩 복귀를 하고부터는 쓰임새가 다한 듯 보였고 8월 초 퓨처스팀에서 재충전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9월 5일 복귀 이후 무려 5할 6푼 5리의 맹타를 휘두르며 정규리그 우승에 큰 힘을 보탰는데요. 그동안 서건창은 최고의 전성기 이후에 LG로 트레이드되어 성적 하향의 길에 들어선 것으로 보였습니다. 더 이상 반전이 있을 것 같지 않았고 은퇴도 생각해봤죠. 새로운 도전으로 LG에서 자진 방출을 원했고 기아에서 새로운 도전을 했는데요. 올 시즌 203타수 63안타로 타율 3할 1푼 1홈런 26타점 40득점에 뛰어난 성적을 냈습니다. 기아에서 지불한 연봉 5천만 원을 감안하면 엄청난 가성비임에 틀림없죠. 주변의 평가로는 기아 타이거즈의 정규리그 우승에 대한 신의 한 수로 꼽힐 정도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한국 시리즈에 대한 준비에서 아무리 성적이 좋았더라도 현재의 컨디션이 좋아야 한다고 못을 박았는데요. 최근 상황은 이우성이 다른 선수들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주춤했고 변우혁과 서건창은 쾌조의 타격을 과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시리즈에서 주전 1루수를 누구를 기용하느냐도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이범호 감독이 컨디션 위주로 선수를 기용할 것이라고 말했더라도 올 시즌 거의 1루수로 풀타임 출전을 한 이우성을 홀대하기에는 무리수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전략을 세워야 하는데요. 이범호 감독의 생각으로는 일단 상대가 누군지 그리고 상대팀 선발의 유형에 따라 모든 포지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좌투일 경우 이우성이 외야로 나가고 1루수는 변우혁이 나설 수 있죠. 우투일 경우는 서건창이 나설 수도 있지만 충분히 컨디션이 받쳐준다면 변우혁과 이우성 가운데 한 명을 기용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 시리즈는 단기전이기 때문에 좌우놀이보다는 최상의 타격 컨디션을 보여주는 선수가 나갈 수 있는데요. 이범호 감독도 한국 시리즈는 페넌트레이스와 다르다. 컨디션이 제일 좋은 선수를 출전시키겠다. 우성이가 조금 컨디션 안 좋았다. 한국 시리즈 데뷔 훈련 남은 3주 기간 중에 누가 컨디션 좋을지 모른다. 연습 경기 보고 첫 경기에 선수를 정할 것이다. 최상의 컨디션을 보이는 선수가 라인업에 올라갈 것이라고 말했죠. 아직 속단하기는 이를 수도 있죠. 하지만 한국 시리즈는 7전 4승의 단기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가 매우 중요한데요. 결국 이길 수 있는 최선의 수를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범호 감독이 최종 결정을 하겠지만 1루수에 한해서는 이우성, 서건창, 그리고 변우혁을 놓고 마지막까지 고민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선택되던 간에 충분히 자신의 역량을 보일 수만 있다면 한국 시리즈에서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